안녕하세요. 보라레인보우입니다. 지금 이건 뭘까요? 이게, 이게 미니어처입니다. 샐러드 케이크하고 정체 모르는 요만한 점토에다가 핑크 색깔 호박에다가 노란 색깔 파프리카 있, 파프리카가 있습니다. 노란 색깔이 아니지, 주황 색깔 파프리카, 파프리카가 있습니다. 일단 제가 소개할게요. 세 개인데요. 여기에는 이 통에는 세 개가 보관되어 있고요. 다른 통에는 엄청 많이 보관되어 있습니다. 이렇게 조금해요. 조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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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금해요. 그죠? 던지면 별로 안 보여요. 나와가지고 씨. 호, 호. 나가서 아주 쬐만해요. 한 제 손보다 안 커요. 일단 이거부터 소개하겠습니다. 이거는요, 그 저쪽 좀 잘 만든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거는 꼭지가 살짝 이상하게 됐어요. 마른 정도여가지고 쫙 금간 것처럼 돼 있어요. 이거는요, 파프리카를 너무 쭉 길게 해서 꼭지도 되게 길어서 이거는 샐러드 케이크인데요. 비주얼 되게 안 좋죠. 아휴. 그래서 이건 망한 거예요. 이건 망한 거. 이건 망한 거고요. 이건 두, 둘은 그래도 잘 만든 거라고 생각해요, 저는. 이, 이, 여기까지 이 통에 있는 미니어처를 소개해봤는데요. 다음에는 큰 통에 있는 미니어처를 소개해보겠습니다. 아니, 매번 꺼졌다 켜. 야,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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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나 보고 가실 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꾹꾹 눌러주세요.